안녕하십니까, 홍팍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보다 쉽게 홈페이지를 만드는 비법 Bootstrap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이전 시간 HTML과 CSS를 통해서 구글과 같은 홈페이지를 직접 만들어 보았는데요. HTML의 기본 태그들과 CSS의 핵심 개념들을 코드로 작성해 보았었죠. 이번에는 Bootstrap이라는 도구를 사용해서 보다 빠르고 편리하게 홈페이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홈페이지를 만들기 위해서 먼저 Bootstrap을 알아야겠죠. Bootstrap은 HTML과 CSS 그리고 자바스크립트를 하나로 합친 건데요. 다른 표현으로 frontend 라이브러리라고 합니다. 간단히 표현해서 홈페이지를 쉽게 만들게 하는 일종의 도구입니다. 이를 사용하면요, 쌩얼의 HTML들이 보다 이쁘고 멋지게 또 쉽고 빠르게 만들어집니다. 그럼 라이브 코딩을 통해서 이를 확인해 보도록 하죠. 자, 실습 환경이 준비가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Bootstrap을 한번 사용해 볼까요? 사용을 하기 위해서는 그 사용 방법을 잘 알아야겠죠. 그 방법이 나와 있는 게 바로 Bootstrap 공식 홈페이지입니다. 자, 그 공식 홈페이지의 주소는 getbootstrap.com이 되겠고요. 자, 여기 접속하시면 나는 이런 거고 아주 좋아, 한번 시작해 보지 않겠니? 라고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그러면 시작을 한번 해보죠. 자, 내용을 봤더니 이렇게 quick start, 가장 빠르게 하는 방법은 이러이러 하는 거야 나와 있어요. 쭉 더 내려가 보시면 starter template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얘가 뭐냐면 자, 처음 시작할 때는 요거를 먼저 세팅해 줘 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요걸 그대로 카피를 해서 한번 초기 세팅을 잡아보도록 하죠. 자, 그러면 실행창에다가 index.html 만들어 주시고 복사한 코드를 붙여 넣어 줍니다. 자, 그리고 그거를 실행을 해보면 다음과 같이 hello world가 뜹니다. 자, 여기에다가 하나하나씩 Bootstrap 요소들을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비게이션 바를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Nav bar가 뭐지 하시는 분들 계시죠? 자, 이런 겁니다. 자, 홈페이지 가면 항상 위쪽에 안내하는 이런 바가 있죠? 자, 이거를 내비게이션 바라고 하는데요. 그거를 한번 검색해 보죠. 자, document 클릭하시면 여기 검색창이 있는데요. 이쪽에다가 nav bar라고 치면 nav bar는 이런 거야, 이러이러하게 동작하지 라고 나와 있어요. 그리고 봤더니 자, 여기 보면 이런 게 있어요. 야, 이런 navbar 사용하고 싶지 않니? 이렇게 있죠. 자, 그러면 뭘 하면 돼요? 자, 이거를 한번 복사 붙여넣기 해서 사용해봐 라고 이렇게 제안을 하고 있어요. 제공하고 있으니까 카피를 눌러주시고, 자, 여기다가 한번 넣어보죠. h1 hello world가 있는데 이 위쪽에다가 navbar를 넣어주겠습니다. 자, navbar를 넣어주면, 자, 뭐가 됐어요? 이 위쪽에 내비게이션 바가 추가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다시 방금 추가했던 거 컨트롤 Z로 돌리고 다시 보면 아무것도 없죠. 자, 그런데 navbar를 여기다가 넣어줬더니 이렇게 생기는 겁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다음으로, 자, navbar 다음으로 해볼 거는 jumbotron입니다. 자, jumbotron 뭔가 거대할 것 같죠? 자, 한번 검색해 보겠습니다. 자, 다시 검색창에서 jumbotron이라는 component를 검색했더니, 야, 이렇게 생긴 거 혹시 쓰고 싶지 않니? 이런 거 쓰고 싶지 않아? 라고 나와 있어요. 그럼 이걸 또 똑같이 카피를 해서 복사 붙여넣기 하겠습니다. 자, 기존에 있던 이 hello world 지워주시고 붙여넣기 해주면, 자, 어마무시한 게 생겼습니다. Jumbotron이 이렇게 생긴 걸 확인할 수 있죠. 자, 그러면 이거를 우리가 원하는 걸로 한번 바꿔봅시다. Hello world가 아니라 지금 먹고 싶은 도미노 피자로 한번 바꿔보죠. 도미노 피자 이렇게 바꿔주면 이렇게 바뀐 거 확인할 수 있죠. 자, 그러면 이거 쉽게 유추할 수 있습니다. 아, Bootstrap에서 요소가 뭐 있는지 알고 갖다 붙여놓은 다음에 내 입맛대로 조금씩 변경하면 되겠구나. 자, 이런 느낌 오시죠? 좋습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자, 이번에는 테이블을 넣어 볼게요. 테이블. 자, 여기다 다시 또 테이블을 쳐볼게요. Bootstrap은 테이블도 요 정도의 quality는 제공한다 합니다. 그럼 이거 그대로 복사해서 여기다가 붙여 넣습니다. 그리고 확인해 봤더니 테이블이 이렇게 들어간 걸 확인할 수 있죠. 자, 그럼 조금 더 확실하게 볼 수 있게 h2 테이블 넣어주면 어떻게 됐어요? 자, 요 영역이 테이블이라는 걸 좀 더 확실하게 알 수 있겠네요. 자, 그리고 내용을 조금 더 봤더니 이걸 조금 스크롤을 아래로 내렸더니 이런 시꺼먼 테이블도 만들 수 있어 라고 하고 있고, 아니면 여기 제일 위쪽만 까맣게도 만들 수 있어, 이런 걸 제공하고 있네요. 자, 그러면 제일 위쪽만 한번 까맣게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t head에다가 클래스를 주면 돼 라고 하고 있죠. T head 짝대기 dark 요거를 넣어주면 된다고 합니다. 자, 그럼 넣어 볼까요? 자, 다시 창 크기를 조정해 주고 t head 여기다가 클래스를 넣어줍니다. 그랬더니 여기 제일 위쪽이 시꺼멓게 바뀐 걸 확인할 수 있네요. 자, 그럼 다음으로 또 뭘 해보죠? 버튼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Buttons. 자, 버튼을 또 검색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검색창에다가 buttons 하면 다양한 버튼들을 제공하고 있어요. 자, 여기 야, 이런 버튼 쓰고 싶지 않니? 카피 한번 해봐. 자, 그럼 카피 해봐야겠죠? 카피해서 붙여넣기 하고 확인을 해보면 버튼이 추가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조금 더 눈에 잘 보일 수 있게 h2 buttons 해가지고 가시화를 해줬는데요. 자, 한번 쫙 펼쳐서 보겠습니다.
자, HTML 직접 이거 만들려면 상당히 시간도 걸리고 또 CSS로 이렇게 이쁘게 디자인을 꾸미려면 상당한 에너지가 소모가 될 텐데 Bootstrap을 사용하면 간편하게 쉽고 빠르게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오케이? 지금까지 Bootstrap을 간단히 훑어보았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Bootstrap 레이아웃 요소 배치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질문 있으신 분들은 유튜브 댓글 또는 클라우드 스터딩 질문 게시판에 글을 남겨주세요. 그럼 이것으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그 컨텐츠 생산에 큰 도움이 됩니다. 지금까지 홍팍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